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저희들 나오게 하시고 주님을 따라가며 말씀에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을 통하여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저희들 바라보고 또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더욱더 기도로서 나아가며 하나님께 교제하기 위해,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또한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중심에 그러한 귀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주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감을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맡겨진 일들의 일들을 감당할 때에 피곤치 않는 힘과 능력 허락하여 주시고 세상에서 만나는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부정적인 생각과 편견과 또한 어두운 생각들을 쌓아가기보다는 밝은 마음과 긍정적인 생각들, 남을 사랑하고 또 도우려는 마음들이 우리 마음에 쌓여져 가서 예수를 닮아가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모든 근심 걱정 이 시간 다 내려놓게 하시고 말씀으로 채우고 소망과 희망을 가득하게 하여 오늘 하루도 힘을 내어 살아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느헤미야 십 장 이십팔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이 밖에 나머지 백성 곧 제사장과 레위 사람과 성전 문지기와 노래하는 사람과 성전 막 일꾼과 주님의 율법을 따르려고 그 땅의 여러 백성과 인연을 끄는 모든 이들과 그 아내들과 그들의 아들 딸들과 알아들을 만한 지식이 있는 모든 이들 모두가 귀족과 지도자들과 함께 하나님의 종 모세가 전하여 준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기로 하고 우리 주 하나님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에 복종하기로 하였으며 그것을 어기면 저주를 받아도 좋다고 다음과 같이 맹세하였다. 우리는 딸을 이 땅의 백성과 결혼시키지 않는다. 우리는 아들을 그들의 딸과 결혼시키지 않는다. 이 땅의 백성이 안식일에 물건이나 어떤 곡식을 내다가 팔더라도 안식일에나 성일에는 우리가 사지 않는다. 일곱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육 년이 지난 빚은 모두 없애준다. 우리는 다음과 같은 규례도 정하였다. 하나님의 성전 비용으로 쓰도록 우리, 우리는 해마다 삼분의 일 세겔씩 바친다. 이것은 늘 차려놓는 빵과 규칙적으로 드리는 곡식제물과 규칙적으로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이나 초하루나 그 밖의 절기 때에 드리는 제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속하는 속죄물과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는 모든 일에 쓸 것이다. 제사장이나 레위 사람이나 일반 백성을 가리지 않고 우리가 집안별로 주사위를 던져서 해마다 정한 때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 뗄 나무를 바칠 순서를 정한다. 그것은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주 하나님의 제단에서 불사를 때에 쓸 나무이다. 해마다 우리 밭에서 나는 만물과 온갖 과일나무의 첫 열매를 주님의 성전에 바친다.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의 맏아들과 가축의 첫 새끼, 곧 처음 난 송아지와 새끼 양을 우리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지고 가서 그 성전에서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바친다. 또 우리는 들어 바칠 예물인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온갖 과일나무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제사장의 몫으로 우리 하나님의 성전 창고에 넣기로 하고 또 밭으로 나, 나는, 밭에서 나는 소출 가운데서 열의 하나는 레위 사람들의 몫으로 가져오기로 하였다. 농사를 짓는 성읍으로 돌아다니면서 열의 하나를 거두어 드릴 사람은 바로 레위 사람이다. 레위 사람이 열의 하나를 거두어 드릴 때에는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 한 사람이 같이 다니기로 하였다. 레위 사람은 거두어 드린 열의 하나에 다시 열의 하나를 떼어서 우리 하나님의 성전 창고의 여러 방에 두기로 하였다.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은 들어 바칠 예물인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그 여러 방에 가져다 놓기로 하였다. 그런 방은 성전 기구를 두기도 하고 당번 제사장들과 성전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사람들이 쓰기도 하는 곳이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아무렇게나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레위기 구 장 말씀, 아, 십 장 말씀이죠. 십 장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유다 백성들에게 어, 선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는 거죠. 어제의 말씀을 통하여서 보았던 것처럼 성벽이 이제 완공이 되고 나서 온 백성들에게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하여서 온 백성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고 서로 사랑의 친교를 하며 또한 그러한 영적인 흐름이, 영적인 부흥의 물결이 계속해서 며칠 동안 지속되게 되는 것을 어제 말씀을 통하여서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지난 동안에 자신들이 가졌던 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회개하게 되죠. 오늘 우리가 어제는 팔 장이고 오늘 십 장을 말씀을 묵상하지만 중간에 구 장 말씀을 보게 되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금식하면서 자신의 죄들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께 어, 나아가서 백성들, 어, 그 족속들의 지도자들이 먼저 먼지를 뒤집어 쓰고 굵은 베옷을 입으며 큰 소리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죄를 자복했다라고 어, 성경에서는 구 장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자신들이 어떠한 죄를 지었는지 다 이제 이야기를 스스로 하는 거예요. 당연히 그들이 지은 죄, 무슨 죄인지 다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얘기해도 될 만한 일들이었겠지만 그들은 자신의 입으로 자신들이 지었던 죄들에 대해서 그대로 자복을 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회개할 때에 내가 지은 죄, 오늘 내가 누군가에 상처 주었다라고 한다면 그 죄를 스스로가 알지 않습니까? 그럼 보통 그래 우리는 하나님, 내가 어, 죄를 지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간단하게 하나님께 회개할 때가 있는데 이렇게 오늘 말씀을 보니까 되게 자세하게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자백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즉 하나님께 철저하게 이야기하죠. 내가 이래 이러한 사람에게 저러저렇게 하였는데, 이방 사람들과 이래 이래 하였는데 라고 자세하게 하나님께 이야기하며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자신이 지었던 죄를 자신의 입으로 말하는 게 꽤나 부끄러운 일입니다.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어, 고난주간에, 고난주간 주간 성금요일에 자신의 죄를 포스트잇에 써다가 십자가에 붙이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가 우리의 죄들에 대해서 쓸 때 정말 자세한 내용을 쓰지 않고, 어, 좀 넓게 글들을 쓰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조금 쉽게 쓰여지기도 하는데요. 만약에 거기에다가 내가 지은 죄를 정말 상세하게 적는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을 보니까 이들은 부끄러운 일이라도 그래도 자신의 죄를 철저하게 자세하게 자복합니다. 그렇게 부끄러움을 스스로가 알고, 아, 이게 참 정말 부끄러운 일이었구나 라는 것을 자신의 입으로 말하면서 느낄 수 있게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내가 일대일로 기도할 때에는 최대한 자세하게 자신의 죄에 대해서 고백하는 게 또한 굉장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를 통하여서 아, 내가 참 악한 죄를 지-, 저질렀구나. 아, 참 내가 죄된 사람이구나. 난 참 부족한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그때그때 계속해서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더더욱이 하나님의 은혜를, 어, 간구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지은 죄들에 대해서 철저하고 자세하게 하나님께 고백하고 회개하는 일들을 며칠 동안 갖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온 백성들이 다 모여서 이제 앞으로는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살겠습니다 하는 맹세를 하게 돼요. 맹세를 하면서 그들이 맹세한 것을 글로 쓰죠. 기록으로 남깁니다. 하나님께 회개한다라는 것은 앞으로 그런 일을 하지 않겠다라는 다짐이 따라오는 게 진정한 회개이죠. 무슨 말이냐 하면 내가 지은 죄들이 이러이렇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끝나는 게, 아, 이제 회개했다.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내가 앞으로 그런 일을 하지 않도록 더 조심하며 더 스스로를 겸손하게 살아가겠습니다. 라는 약속이 함께 따라와야 되는 거예요. 죄를 짓고 나서 그 죄값에 대한, 어, 것을 치르는 거죠. 자신의 잘못을 자복하고 죄값을 치러야 되는 거예요. 만약 내가 누군가에게 상처를 줬다면 내가 그 사람에게 용서하겠, 어, 용서를 구하겠습니다. 라는 죄값에 대한, 어, 값을 치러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만 회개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에게, 잘못한 사람에게 용서를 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쉽게 하-, 잘못하는 범, 잘못하는 부분이 하나님께만 회개하면 된다라는 착각이, 착각이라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면죄부를 스스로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착각은 내가 모르고 한 일인데 이거는 알지만 모른 척 살짝 감추어 두는 것 같은 그러한, 어, 생각이 듭니다. 즉 하나님께 내가 완전하게 회개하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잘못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상처 줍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똑같은 일들을 하며 살아간다면 그건 회개가 아니라는 거죠. 내가 잘못한 게 있다면 그 잘못에 대한 책임을 지고 그 사람에게 사과를 하고 혹은 내가 잘못한 일을 바로 잡으려는 노력을 기울이면서 하는 것이, 그리고 앞으로는 그렇게 하지 않겠음을 다짐하며 살아가는 그 전체적인 과정이 회개이지, 하나님께 고백하는 그 자리 자체가 회개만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잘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기도하는 영적인 삶과 일상의 삶이 연결되어진 삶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 사람은 교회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믿음 생활 잘하는데 사람들 만날 때에는 또 세상 사람들과 있을 때에는 별반 다른 게 없어 보인다, 똑같다 라는 이야기를 듣는, 듣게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요. 하나님께만 열심히 기도하면 아, 이제 나는 회개했다. 난 하나님 예배, 주일 예배 잘 드렸다. 이게 나의 뒤에 있는 나의 일주일의 삶의 면죄부가 되어버리고 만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함께 통합적인 회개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오늘 한 개 말씀을 보니까 회개한 후에 내가 어떠 어떻게 살겠습니다 라고 이제 맹세하는 글을, 기록, 기록을 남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우리 딸을 이 땅의 백성과 결혼시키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이방 민족들을 얘기하죠. 안식일에는 절대로 물건을 사지 않겠습니다. 또 하나님의 성전을 비용 쓰도록 삼분의 일 세겔씩 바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굉장히 자세한 이야기들을 기록에 남깁니다. 기록에 남기는 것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직접 손으로 쓰면서 이것을, 어, 다시 한번 내 마음에 새기는 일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글을 볼 때마다, 내가 쓴 글을 볼 때마다 다시금 그 마음을 기억하게 되는 일들을 하게 되죠. 저희들도, 어, 저희 가정도 아이들이 둘이다 보니까 서로 싸우는 일이, 아이들이 터-, 서로 싸우는 일이 있어요.
근데 한 아이는 이제 말로 이제 이야기하는데 다른 한 아이는 어, 자기도 모르게 때리려고 하는, 때리는 그런 일들을 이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아이를 혼내면서 그 아이에게 이제 반성문을 쓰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내가 누구, 누구를 때리지 않겠습니다. 만약에 때릴 시에 어떠한 불이익을 당하겠습니다 하면서 그 아이가 좋아하는 뭔가를 하나 못하게 하는 그러한 음, 걸 쓰죠. 그래가지고 어, 가장 잘 보이는, 집에 잘 보이는 곳에 붙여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그걸 항상 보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라도 또 잘못하게 되면 자신이 어, 좋아하는 거 하나 못하게 한다고 하더라도 할 말이 없는 거죠. 자신이 약속한 거니까. 그래서 그렇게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린아이들뿐만 아니라 우리 어른들에게도 필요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 내가 이러이러한 잘못을 했습니다. 앞으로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했을 경우 내 스스로는 조건을 걸 수 있겠죠. 그렇게 했을 경우 내가 뭐 어떻게 하겠습니다. 뭐 이러한 일들을 우리 기록으로 남김을 통하여서 내 손으로 한번 써봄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내 마음에 새기는 일들을 한다라는 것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어, 맹세한 것을 기록했던 것 내용, 자세한 내용들을 바라보면은 그냥 하나님 앞으로 우리 열심히 어, 죄 짓지 않고 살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가 이런 죄를 졌는데 앞으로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기도할 때 말로 하고 그냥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어, 굉장히 두리뭉실하게 넘어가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이렇게 자세하게 쓴다라는 거예요. 이 당시에 또 성전에 어, 예루살렘 성전이 이제 막 지어지고 있고 지어지고, 지어져 있었기 때문에 성전 관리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헌금을 어, 주기적으로 잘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굉장히 자세하게 써요. 하나님 성전 비용에 쓰일 수 있도록 해마다 삼분의 일 세겔씩 바치겠습니다. 이제 얼마큼 헌금할 거를 일 년에 한 번씩 일 년 동안 얼마를 헌금할 거를 정해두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교회들은 이런 일도 많이 하죠. 내가 일 년 동안 내가 얼마를 하나님께 헌금하겠습니다라는 그 작정 헌금, 헌금 작정서, 서약서 같은 것들을 쓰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본인이 이제 어, 감사하는 일들이 있으면 더 감사하고 또 절개도 더 하고 이제 각자 장단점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부분들도 어느 굉장히 어, 성경적이기도 하고 또 의미 있는 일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이건 뭔 얘기, <clears throat> 무슨 얘기냐면 이제 오늘 성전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성전의 비용에 쓰는 대로 삼분의 일 세겔씩은 그냥 일 년에 바치는 걸로 정해두고, 만약에 나에게 일 년 중에 감사할 일이 있으면 추가적으로 감사헌금들을 할 수 있는 일들을 하게 된다면 이제 성전이 일단 어, 운영되는 데에는 전혀 문제가 없게끔 이제 되겠죠. 그렇게, 어, 성전을 잘 관리하기 위해 함께, 어, 의논을 하여서 결정을 한 게 삼분의 일 세겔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삼분의 일 세겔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이제, 어, 나무라든지 이제 나무를 많이 땔감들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항상 성전에는 땔감들이 많이 있어야지 제사를 드리기 때문에 땔, 땔나무를 바칠 순서도 일 년에 한 번씩 정합니다. 그냥 마음 내키는 사람이 그때그때 합시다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집안별로 주사위를 던져서 한 명도 빠지지 말고 다 참여할 수 있도록 제단 예배를 드릴 때 쓰이는 나무들을 우리가 바치겠습니다. 굉장히 자세하게 쓰죠. 그리고 해마다 이거는 뭐 율법에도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첫 새끼, 첫 열매, 첫 아이 하나님께 바치는 거, 이런 것들은 굉장히 율법적인 이야기들을 이제 하는 거예요. 결국에 다시 한번, 어, 자신들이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각오, 결단이죠. 이거를 구체적으로 삶에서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에 대한, 어, 서약서를 쓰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하나님과 예배하는 거, 하나님, 하나님 성전을, 어, 하나님과 관계하는 데에 헌금이 뭐 그렇게 의미가 있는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하지만 헌금을 드리지 못하면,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헌금을 하나님께 온전하게 바치지 못하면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여건이 되지 못하고, 결국 그것은 유, 어, 이스라엘 전체 백성들에게 큰 영향을 끼치는 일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사를 통하여서 그들의 죄를 회, 어, 용서하시고 화목제물로 또한 받으시는 일들을 하시는데 그런 것들이 끊어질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어, 헌금을 하는 것들 자체도, 어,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해서 그렇게, 어, 헌금을 하게 되고, 또 특별하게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보니까 레위 사람들의 몫을 따로 백성들이 이제 열의 하나를 이제 거두어 드리는 일들을 할 때 레위 사람 몫으로 이제 주는 거죠. 밭에서 나는 소출 중에 열의 하나는 십분의 일을 레위 사람들, 즉 예 제사를 섬기는 사람들에게 준다라고 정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모든 이스라엘 지파들에게는 경작할 수 있는 땅이 주어졌지만 레위 사람들에게는 주-, 주어지지 않았잖아요. 레위 사람들은 경작하는 일이 맡겨진 게 아니라 성전을 돌보는 일을 맡기게 맡아 어, 맡게 되었던 것이기 때문에 경제적인 활동을 레위 사람들은 할 수 없습니다. 제사장만, 제사의 일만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일반 지파들, 즉 경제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의 들이 함께 열의 하나를 모아서 레위 사람들에게 이제 주고, 그 사람들이 또 열의 하나를 그들도 십일조를 하는 거죠. 레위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받은 십분의 어, 열의 하나 중에 또 열의 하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일들을 이제 하게 되는 것들을 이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 속에서 어, 굉장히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약속을 하고 내가 이것을 절대로 어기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이야기, 약속을 하죠. 물론 어, 이제 느헤미야 뒤쪽에 가게 되면 금방 또 이 약속들이 어겨지는 일들을 이제 볼 수 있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일을 굉장히 귀하게 여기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이 연약한 사람들이라는 걸 알고 계세요. 하나님께 약속해도 또 그 약속을 금방 잊어버리거나 혹은 저버리는 일들을 하는 사람임을 하나님은 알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하려는 그 순간 그들의 마음, 그들의 정성을 하나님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이 잘못하고 나서 부모님께 회, 잘못했다고 이야기하고 앞으로 내가 열심히 살겠습니다. 아이를 바라보면 얼마나 기특합니까? 얼마나 칭찬해주고 싶어요. 아이에게 더 많은 거 주고 싶죠. 물론 그 아이가 그렇다고 앞으로 절대로 잘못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 부모들 중에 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또 실수할 거고 또 잘못할 거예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회개하는, 부모에게 나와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운 거죠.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즉 이건 뭐냐면 어차피 내가 이 약속 못 지켜, 못 지킬 건데 약속을 해서 뭐하나, 그런 생각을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거겠죠. 거죠. 비록 내가 약속을 하고 내가 연약하여서 혹시라도 내가 실수하고 혹시라도 또 범죄한다 하더라도 내가 지금 이 순간만큼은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회개하고 내가 잘 살아가겠노라 하나님께 약속하겠다. 그때그때 그 순간순간에 어, 마음가짐과 약속의 그런 간절함들이 이제 연결되는 거예요, 우리 삶에서. 그래서 우리 신앙이 성장하는 것이지 한 번의 큰 사건과 한 번의 큰 것, 그 하나만 가지고 평생이 갈 수가 없는 거라는 것이, 것이죠. 이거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 내가 회개할 때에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회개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또한 회개라는 것은 하나님께 자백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잘못했던 것을 바로잡는 일, 그리고 앞으로 그렇게 살지 않겠노라 또 작정하는 일까지 함께 엮여져 있는 게 회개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나의 삶이 회개를 통한 변화로까지 연결되어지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래 참으시고 수도 없이 우리를 용서하시며 우리를 보듬어 주시는 하나님, 이 시간 진정한 회개라는 것은 무엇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내가 지었던 모든 죄들에 대하여 자세하게 철저하게 하나님께 회개하는 자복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가 나의 죄로 인하여 사람에게 피해를 줬거나 어떤 문제를 일으켰다면 그 사람에게 또 그 문제를 바로 잡기 위한 어, 내 죄에 대한 값을 치르는 일들을 또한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들을 도와주시어서 사과하는 것 비록 부끄러운 일이고 문제를 자, 바로 잡으려 내 잘못을 인정하는 것 어려운 일이겠지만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회개의 시작임을 기억하며 저희들 그 일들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주여 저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앞으로는 그런 일들을 하지 않겠노라 우리가 서약서를 작성도 해보고 자세하게 하나님께 고백을 함을 통하여서 그 일들을 안 하게끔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나가는 노력들도 함께 기울이게 하여 주시어서 회개를 통하여 내가 변화되어지고 내 주변이 변화되어지며 내 삶이 온전해지는 놀라운 회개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